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랑톡톡TV의 노랑이.
토토입니다.
오늘은 복불복 음식 먹기를 해볼 건데요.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고고싱! 자, 그러면 무슨 음식이 있는지 봐볼까요? 과자, 젤리, 초콜릿, 당근, 나물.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야채들이 있어요. 자, 이제 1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나는 이거 말고 이거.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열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짜자자! <laughs> 땅.
자, 먹으세요.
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이건 자갈치 과자네요.
자, 뒤로 돌아보세요.
자, 이번에는 2라운드. 저는 가운데 거 있잖아요.
난
이거 해보실까요?
아니.
네. 톡톡이 앞에 있는 걸 골랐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계란이에요?
젤리요.
젤리예요?
네, 톡톡이 걸렸어요. 톡톡이 먹으세요.
톡톡.
네.
먹어봐요.
계란을 잘 먹어야지.
먹으세요. 젤리 맛있어요?
네, 이거 레몬 맛이에요.
네. 톡톡이 어때요? 빨리 먹어야죠.
어디서?
나도 먹고 싶어.
알았어요. 일단 먹어요. 걸렸으니까. 맛있어요?
몇 킬로?
<laughs> 자, 뒤로 돌아보세요.
자, 이제 3라운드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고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전 이거. 제 앞에 있는 거 고를게요. 언니는 뭐 하실 거예요?
아니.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먹으세요.
아빠, 근데 이거 초콜릿 또 있다? 여기 초콜릿.
먹으세요. 일단 걸린 다음에 확인해 줄게요.
여러분, 제가 여기서 좋은 게 나왔고요. 여기서 좋은 게 나왔고요. 여기서 좋은 게 나왔어요.
네, 아우. 이번에는 여기에 뭐가 들었는지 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laughs> 일단은 다음에 뽑으면 돼요. 울지 말아요. 뒤로 돌아보세요.
저는 이걸 골라요. 하나, 둘, 셋!
주.
<laughs> 자, 여기엔 과연 뭐가 들었을까요?
아,
하나, 셋. 자,
내가 골랐잖아, 이거.
먹어보세요.
네. 겉에만 봐도 엄청 맵게 생겼다.
매운 무김치예요.
안 매워.
<laughs> 안 매워요? 잘 먹었어요. <laughs> 그래도 건강에 좋죠?
네, 매운 게 오히려 더 건강에 좋습니다.
자, 뒤로 돌아보세요.
이제 5라운드죠?
네.
나는
저는요, 이거 제 앞에 있는 거.
톡톡이는요? 자, 하나, 둘.
둘, 셋! 아, 깜짝이야.
자, 앞에 있는 거 먹으세요.
딸기가 갑자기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여기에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하나, 셋.
딸기가 또 들어가 있었네요.
자, 먹으세요. 톡톡이 먹으세요.
근데요,
톡톡이 빨리 먹으세요.
딸기가 엄청 달아요.
에이, 먹어야죠. 걸렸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톡톡이님.
톡톡이 어여 먹어요.
이렇게 평소댁에는 대지 마세요.
먹으세요.
자, 용기 있게 먹어보세요.
자, 고사리 먹습니다. 고사리 나물.
너 길어.
<laughs>
맛있나요?
딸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엄청 달아요.
들어주세요.
저는요, 이거요.
나는
가운데 기운을 맡읍시다.
네.
하나, 둘, 셋! 젤리다! 또 걸렸! 무슨 느낌이지? 젤리가 원래 이런 느낌이었나?
뭔데요?
모르겠어요. 아!
왜요?
여러분들 보세요.
<laughs>
<laughs> 아니, 왜 젤리 봉투 안에 왜 시금치가 들어있는 걸까요?
당첨입니다.
<laughs> 자, 시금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시금치 젤리예요. 새로 나온 시금치 젤리.
<laughs> 시금치 맛일까요, 과연? <laughs>
시금치 젤리니까 시금치 맛이겠죠?
왜 이렇게 잘 안 뽑혀? 자, 새로 나온 시금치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젤리가.
어우마, 엄마,
너무 맛있나요?
맛이 없습니다.
그래도 건강에 좋겠죠?
네, 초록색 나물도 몸에 좋죠.
자, 뒤로 돌아보세요.
냄새 맡는 건 돼요?
안 됩니다.
이거야.
네, 톡톡이는요.
뭔가 엄청 가벼운데? 뭐지? 들어봐도 되죠?
자, 안 돼요, 원래는. 하나, 둘, 셋.
아, 당근 걸렸다!
톡이 축하드려요.
아, 왜?
당근.
당근, 당근. 당드라 당당당당당당 두리두리 당당 당근. 먹기가 싫지만 먹을게요.
아야, 끝까지 먹는 거 찍을 겁니다. 씹으세요. 맛있죠?
근데 당근이 원래 이런 맛이 아닌데요?
그럼 무슨 맛인데요?
당근 당근 맛인데요. 이거는 뭔가 무슨 나무라고 섞여있는 <laughs> 당근 같아요.
네. 자, 마지막 뒤로 돌아보세요.
아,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젤리.
기운을 받아서!
가운데.
톡톡이 골라보세요. 자.
대망의 마지막 라운드! 하나, 둘, 셋!
<laughs> 자.
이거 뭐였어요?
이거는
아이, 정말! 아, 왜 맛있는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젤리는
속았지요.
아니! 한 번 더 해요.
네.
아, 젤리
예!
톡톡이 일단 걸렸으니까 먹어야죠.
아니잖아.
이거 시금치 안 돼요?
다른 나물이에요.
어우, 시금치 아니야.
먹으세요.
맛없어.
오빠 젤리 줘. 응?
모르겠죠?
진짜 마지막 뒤로 돌아보세요.
아빠, 이번에 누가요? 여기 때도 누가 여기 하든지 이거. 응?
골라보세요.
저는 똑같은 가운데요! 그렇게 가벼워?
자, 그럼 다들 바꿀 게 한번 줄까요?
No!
진짜 안 바꾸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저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예, 젤리.
그래서 아빠가 바꿀 게 준다고 했잖아요.
왜 웃으면서 말해요, 근데?
응.
제발 지금이라도 바꾸게 해주세요.
안 돼요. 먹으세요.
아니, 똑같은 냄새 나잖아, 아까 전에 당근하고.
먹으세요.
에이, 깜짝이야. 에이, 깜짝이야.
맛있어.
없어요. 맛이 없다. 오늘 어땠나요? 이렇게 맛없는 음식도 게임을 통해 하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꼭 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톡톡이 안녕.
안녕.